자, 오늘부터는 이제 또 시편 백칠 편 우위에 보면 뭐라고 써 있느냐? 제오 권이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시편을 모두 백오십 편이지만 오 권으로 나눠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까지 사 권을 받고 오늘 이 백칠 편부터 백오십 편까지를 제오 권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근데 오늘 여러분 잘 오셨어요. 다 기도하러 오셨잖아요. 오늘 여러분의 기도 제목이 뭐냐? 하나님께서 어떻게 할 때 응답 주시냐? 그 응답의 방법이 어떤 거냐 하는 것이 아주 구체적으로 나와 있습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누구나 다 위기를 만납니다. 곤경을 만납니다. 신앙의 위인들도 다 위기를 만났어요. 모세도 위기를 만났고 다니엘도 위기를 만났고 요셉도 위기를 만났어요. 그런데 그 위기마다 풀어나가는 방법은 똑같았어요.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 곤경 위기에서 건져주시고 하나님의 풍부하신 그 사랑과 인자하심을 마음껏 경험하도록 만드셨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일 절 말씀 보면 뭐라고 시작하느냐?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 위기 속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위기를 해결해 주시더라 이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맛본 거예요. 하나님의 영원하신 사랑을 깨달은 거예요. 그래서 감사했노라 하는 기록이 오늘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 그럼 궁금하죠? 어떤 위기가 있을까? 아마 여러분이 기도 제목이 있다면 다 이 네 가지 속에 들어갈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다 다르지만 답은 하나입니다. 한번 먼저 답부터 찾아봅시다. 다 인생의 위기가 있는데 답은 육 절 같이 육 절 한번 빨리 여러분 큰 소리 읽습니다. 시작. 예, 그들이 근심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들의 고통에서 건지시고. 또 십삼 절 넘어갑니다. 어떤 문제가 있어요? 십삼 절 시작. 이에 그들이 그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들의 고통에서 구원하시되.
또 하나가 또 문제가 있어요. 십구 절 시작. 이에 그들이 그들의 고통 때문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가 그들의 고통에서 그들을 구원하시되. 또 마지막 문제가 하나 있어요. 그럴 때의 그 문제 해결 방법이 뭐냐? 이십팔 절 시작. 이에 그들이 그들의 고통 때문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가 그들의 고통에서 그들을 인도하여 내시고. 아멘. 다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고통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다 환난과 고통의 문제가 있었다 이거예요. 그래서 오늘 찬송한 것이 내 기도하는 시간 그때가 내게 가장 즐겁다. 이 세상 근심 걱정에 얽매인 나를 부르사. 이 세상 근심 걱정이 다 내게 있는데 하나님께서 이 기도할 때에 내 진정 소원 주님 앞에 낱낱이 내놓을 때에 해결해 주시고 응답해 주시더라 하는 이 찬송이에요. 딱 궁합이 맞잖아요. 말씀과 이 찬송. 자, 그러면 어떤 문제가 있느냐? 사 절 먼저 보겠습니다. 사 절 시작. 그들이 광야 사막길에서 방황하여 거주할 성읍을 찾지 못하고 그랬어요. 방황한다. 인생에 방황이 오는 거예요. 어느 길을 가야 될는지, 어떤 일을 해야 될는지 알 수 없어. 마치 사막에서 막 이 길이 없어요. 사막에는. 여기 길 같은데 모래가 확, 바람이 확 불어버리면 이 길이 싹 없어지고 또 요 길이 생겨요. 또 광풍이 확 불어버리면 이것이 없어지고 이쪽 길이에요. 그러니까 어느 길을 가야 될는지 알지 못해서 방황할 때가 있어요. 여러분, 내가 어떤 길을 걸어가야 되는지, 어떤 사업을 해야 되는지, 누구를 만나야 되는지 이렇게 방황할 때에 방법이 하나 있더라 이거예요. 그것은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는 거예요. 근심 중에. 어. 여러분 한번 보세요. 방황하니까 칠 절 주리고 목이 말라 그들의 영혼이 그들 안에서 피곤하였도다. 광야에서 방황할 때에 그냥 얼마나 피곤하겠습니까? 막 사막에서 목이 마르는 거예요. 주리는 거예요. 그럴 때 기도하니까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칠 절 맙니다. 칠 절 시작. 또 바른 길로 인도하사 거주할 성읍에 이르게 하셨도다. 아니 분명히 광야였는데, 분명히 이제 방황하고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바른 길로 인도하시더라. 이 바른 길은 두 가지예요. 곧은 길, 빠른 길이긴 하면 또 하나는 가장 적합한 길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어떤 사람은 곧은 길, 빠른 길만을 원하잖아요. 그런데 더 좋은 것은 내게 가장 적합한 길이다. 가장 적합한 길. 하나님 앞에 기도하니까 내 생각은 이런데 하나님께서 가장 적합한 길로 인도하시는 거예요. 뒤돌아보니까 아하, 이 길이 가장 좋은 길이야. 내가 생각할 때는 아니었는데 와보니까 가장 적합한 길이었어. 그래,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인도하시는구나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결론이 뭡니까? 구 절 말씀 봅니다. 시작. 그가 사모하는 영혼에게 만족을 주시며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주심이로다. 아멘. 하나님은 만족, 만족을 주시고 하나님은 좋은 것으로 채워주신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때로는 인생에 방황이 올 때가 있잖아요. 걱정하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나를 방황하게 하시나? 기도하라고 그런 거예요. 기도하라고. 그래서 기도할 때에 가장 적합한 길을 주시고 만족하게 좋은 곳으로 채워주신 하나님을 경험하고 그 하나님의 선하심, 인자하심을 찬양하고 감사하는 여러분의 신앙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는 두 번째는 어떤 문제가 있냐? 십 절의 문제예요. 십 절 시작. 사람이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 앉으며 곤고와 쇠사슬에 매임은, 곤고와 쇠사슬에 매였다. 인생의 깊은 궁지 속에 들어가는 거예요. 누가 도와줄 사람이 없어요. 십이 절에 보니까 내가 이런 곤경에 처했어도 누가 나를 도울 자가 하나도 없도다. 그러면서 마치 자기를 구속시키는 것 같은 느낌. 뭐 이 감방에 구속된다 생각해 보세요. 누가 나를 쇠살로 칭칭 묶어가지고 꼼짝 못하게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아, 기분 나쁜 꿈이 있잖아요. 누가 나를 꽁꽁 묶어가지고 막 그냥 어둠에다 집어넣는다든가 막 어디를 푹 빠지게 한다든가, 아무리 아무리 막 부둥켜도 이것도 풀어지지가 않고 헤어날 수가 없는 거예요.
막 소리를 지르잖아요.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이런 답답한 인생의 문제, 곤경에 처할 때에 막 헤어날 수 없는 그런 지경이 있을 때가 있다 이거예요. 그런데 그때도 부르짖어 기도하니까 해결되더라 이거예요. 어떻게 해결되느냐? 십삼 절은 부르짖었고 십사 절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그들의 얽어맨 줄을 끊으셨도다. 아무리 줄이 얽어맸어도 그 끝 끊어버리시는 거예요. 누가 끊을 수 없어요. 스스로 힘이 약해 끊을 수 없어요. 근데 칼로 그냥 탁 끊어버려요. 실이 엉켜매 실타래가 그 풀려면 얼마나 힘들어. 그냥 끊어버리는 거예요. 끊어버리는 거예요. 심지어는요, 십육 절 보세요. 십육 절 시작. 그가 놋문을 깨뜨리시며 쇠빗장을 꺾으셨도다. 누가 이걸 막고 있어? 그 놋문을 확 깨뜨려 버리는 거예요. 그 쇠빗장 완전히 꺾어버리시는 거예요. 꺾어버리시는 거예요. 야, 이런 은혜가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꺾을 수 없는 것, 내가 이 열을 수 없는 것, 그걸 하나님께서 이 놋문을 확 그냥 깨뜨리고 쇠빗장을 꺾으시면서 그 문을 활짝 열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를 묶었던, 나를 억압했던 모든 것들 풀어주도록, 그래서 마음껏 걷고 마음껏 찬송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시는 하나님, 이 좋으신 하나님이 바로 여러분과 저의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세 번째는 어떤 문제가 있냐? 십팔 절 말씀 봅니다. 십팔 절 시작. 그들은 그들의 모든 음식물을 싫어하게 되어 사망의 문에 이르렀도다. 모든 음식물을 싫어했도다. 사망의 문에 이르게 되었도다. 이것은 질병, 어떤 사고예요. 그래서 생각지도 않은 사고와 질병 때문에 음식을 먹을 수가 없어요. 아니, 먹고 싶어도 먹을 수도 없고, 심지어는 음식 맛이 다 사라지는 거예요. 아무 맛도 없어요. 여러분, 음식 맛이 살아본, 이 사라져본 경험이 있습니까? 그냥 배고파서 먹을 뿐이지 맛이 없어, 맛이 없어. 이것이 소금이 들어간 것인지 이것이 설탕이 들어가신지 느낌이 없는 거예요. 제가 그런 경험 한번 해봤어요.
아무리 먹어도 맛이 없어. 이렇게 막 곤경에 처했을 때, 막 이렇게 그냥 어려운 지경에 이르렀을 때는 먹기는 먹어도 맛이 없어, 맛이 없어. 음식 맛있으면 큰 멀어도 가잖아요. 근데 가까이서 먹어도 맛이 없어. 이런 아픔, 이런 고통, 이런 질병에 놓인 사람들이 있잖아요. 여러분 걸어왔지만 아유, 내가 내 발로 한 걸음만 걸어왔으면 좋겠다. 아유, 내가 내 그냥 자력으로 소변 한번 시원하게 봤으면 좋겠다. 아유, 내가 이 침대에서 빨리 일어났으면 좋겠다. 그런 꿈을 갖고 소망을 갖는 분들이 얼마나 많이 있느냐 이거. 이런 곤경, 이런 질병, 이런 생각지도 않은 아픔, 이런 고통이 있다 이거예요. 그럴 때 해결 방법이 뭐냐? 부르짖는 거예요. 십구 절. 그들이 고통 때문에 여호와께 부르짖으니까. 부르짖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이십 절 시작. 그가 그의 말씀을 보내어 그들을 고치시고 위험한 지경에서 건지시는도다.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께서 말씀을 보내셨어요. 출애굽기 십오 장 보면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여호와 라파. 여호와 라파라는 것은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말씀을 탁 보내주셔요. 그래서 그를 치료해 주시더라. 이거 치료해 주시더라. 여러분, 아프고 답답하고 괴로운 질병에 있는 사람, 하나님 오늘 이 말씀처럼 내가 음식물이 싫어합니다. 내가 참 죽을 때가 가까이 온 것 같습니다. 주여 나를 살려주옵소서. 기도하면서 주여 말씀대로 말씀을 보내주시고 나를 이 위경에서 건져주시고 살려주옵소서. 부르짖을 때에 여러분의 기도가 신통방통한 하나님의 능력이 답이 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인생에 어떤 문제가 있느냐? 이십삼 절, 이십삼 절 다 같이 시작. 배들을 바다에 띄우며 큰 물에서 일을 하는 자는 그랬어요. 배들을 바다에 띄운다. 큰 물에서 일을 한다. 이건 뭐예요? 사업인 거예요. 사업. 어? 여러분, 이 배 옛날에 뭐 이 사람들이 농사할 때 소 한 마리만 있으면 식구들 먹고 자녀들 가르쳤잖아요. 근데 정말 부자가 누구냐면 어업하는 사람이에요.
이 어부들은요, 배 한 척만 있으면 그냥 어마어마해. 이거 누구 말대로 뭐 농사한 대로 수고하고 또 소 기르는데 뭐 여물게 뭐 갖다 주고 이럴 거 없어요. 농, 이 배는 어업은 착 가서 그물만 쫙 뿌리면 그냥 뭐 고기 걷어들이잖아요. 고기 내가 뭐 키웠나요? 쫙 한 거 걷어들이니까 어마어마한 부자죠. 그래서 배 한 척만 있으면 식구들 다 먹여요. 그런데 여기서 배들도 보통 배가 아닌 것 같아요. 큰 배, 큰 물에서 일하는 사람, 사업이잖아요. 그런데 나는 원했어. 그래서 사업을 시작했어. 크게 벌려놨어. 그런데 내 마음대로 안 되더라 이거예요. 누가 그러잖아요. 안 되는 거, 내 마음대로 안 되는 거 두 가지가 있다. 자식이 내 마음대로 안 되고 골프가 내 마음대로 안 된다 그러잖아요. 그런데 사업도 내가 원하는 대로 되는 게 아니야. 이런 광풍이 일어나는 거예요. 근데 왜 안 되는가 이렇게 보니까 이십오 절, 이십오 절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즉 광풍이 일어나 바다 물결을 일으키는도다. 하나님께서 광풍을 불게 하셨어요. 근데 우리가 지난번 요나서에도 봤지만 그냥 저절로 광풍이라는 게 아니야. 하나님께서 요나를 깨우치려고 광풍을 확 불게 한 거예요. 그래서 배가 뒤집혀지고 배 속에서 사람들이 난리 나고 요나가 물속에서 빠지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또 큰 물고기를 요나에게 보내서 콱 잡아먹게 하는 거예요. 요나가 그 속에서 다 회개하니까 하나님께서 물고기에게 야 요나 토해내라 명령하니까 탁 토해내는 거예요. 하나님이 일하시는 거예요. 그 광풍이 온 것 보니까 여호와께서 명령하셔서 광풍이 온 거예요. 이럴 때 아유 경기가 나빠, 재수가 없어, 요새 뭐 어쩔 수가 없어 이렇게 나가지 말고 우리가 할 일이 뭐냐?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 이십육 절 이에 그들이 그 고통 때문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고통이 왔어. 하나님이 너무 힘듭니다. 빚이 늘어갑니다. 되지가 않습니다. 이럴 때에 뭐 할 거냐? 부르짖으라 이거예요. 부르짖으라. 그 광풍 문제로 얼마나 부르짖었나. 나는 광풍이 문제가 아니라 부르짖음이 문제예요. 얼마나 여러분이 부르짖었나. 그런데 여러분, 부르짖으니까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오. 삼십, 이십구 절 봅니다. 이십구 절 시작. 광풍을 고요하게 하사 물결도 잔잔하게 하시는도다. 그 광풍 때문에 부르짖으니까 광풍을 고요하게 하시. 고요한 바다로. 고요한 바다, 고요한 바다. 광풍이 사라졌어. 물결도 잔잔하게 하셨어. 그래서 삼십 절 크게 합니다. 시작. 그들이 평온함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중에 여호와께서 그들이 바라는 항구로 인도하시는도다. 아멘. 잔잔해져서 이야, 살았다 기뻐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원했던 이 소원의 항구로 배가 쭉 들어가서 안착하도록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다시 준비해서 다시 이제 바다로 가서 사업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시는 거죠. 인생의 위기에는 반드시 답이 있어요. 그 답이 뭘까? 부르짖음. 네 가지의 위기, 네 가지의 문제가 있는데 그 답은 똑같아. 부르짖음. 이 부르짖음의 영성이, 오늘 기도하는 영성이 여러분의 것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십시다.